우리가 내 마음으로 온 것 같지만 우리 또 사무총장님이 불러서 온 것 같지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아멘.
내가 너를 사랑한다.
아멘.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나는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만나고 싶어. 내 주님은 우리 속에서 주인이 되시고 싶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제가 받은 은혜를 말씀 안에서 같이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5장에 너무 잘 아시죠? 예수님께서 사복음서를 통해서 무슨 일을 하셨을까요? 오셔갖고 치료하시고 영혼 구원하기 위해서 죽은 자를 살리고 가난한 자를 구원시키고 정말로 세상에서 버린 자, 천한 자, 정말 고아와 과부를 그런 하나님은 사랑하신답니다.
아멘.
하나님은 각별히 정말 명예를 가지고 내가 하는 일류대학을 나오고 정말 학식이 박식이 똑똑하고 세상의 일류대학보다는 하나님은 천한 자, 가난한 자로 성경에 보니까 그런 자를 만났더라고요. 2000년 전에나. 그래서 제가 만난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제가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발을 한쪽으로는 교회에 들어놓고 한쪽으로는 세상에 내놓고 주님을 정말로 그야말로 우리 주님은 말씀하세요. 너 같은 자가 과거에 네 같은 과거를 그런 성도들이 주여 주여하지만 내 집에 꽉 찼다고 말씀하셔요. 늘비하다. 한쪽 다리는 세상에 내놓고 한쪽은 내 집에 들어놓았다. 그렇게 저도 신앙생활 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정말 예수님이 내 속에 들어와서 주님은 말씀하시다. 저는 하나님을 모르고 세상에 정말로 대학교 서울대학병원에서 고대 연대라 우리나라의 명문대학이라는 정말로 특진 교수의 증을 가지고 병원에 이리저리 저는 세상에서 방황하고 살면서 하나님께서 그 의사들을 통하여서 한 번도 고쳐주지 않더라고요. 한 번도 치료하지 않더라고요. 저는 만신창이가 되었습니다. 걸어갈 수도 없고 저는 정말로 남들이 걸렸다는 병 저는 그야말로 정말로 만신창이가 되었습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 하나님한테 불순종하면 어떻습니까? 바로왕이 하나님한테 불순종했을 때 그렇게 비참하고 파충이와 메뚜기 이와 벌레가 와서 뜯어먹, 우리가 사람이 생각할 때는 파충이 개미떼가 웃은 것 같고 하나가 뭐 사람을 죽여. 그게 영적으로 우리가 봐야 됩니다. 영적으로 볼 때 그 악한 사단에 잡힐 때는 그 우리를 긁어먹고 빨아먹고 거마리처럼 우리의 심령 골수를 빨아먹고 내가 주인 되어 있을 때는 그런 철저한 치료가 안 돼요. 그렇지만 예수님이 내 속에 치료하시는 예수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내 속에 광명의 빛으로 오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저는 증거합니다. 주여 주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주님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람이 볼 때는 이 성전에 이렇게 사람이 볼 때는 연약하지만 나는 여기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보실 때는 저는 누구보다도 이 성전이 참 감회가 되고 마음속에 영원히 정말 거룩한 성전이라고 저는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5장의 말씀에 2절에 이렇게 시작도 하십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는 연못이 있었답니다. 그렇습니다. 베데스다라는 연못이 예루살렘이 어딜까요? 우리 이곳이고 내 심령 성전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네, 개인 개인이 그 예수님을 만남을 체험할 수 있어요. 아멘. 주님이 말씀하셔요. 성령님이 내 속에서 말씀하셔요. 나가 내던 거지 아니라고 바울 사도가 말씀하신 대로 정말로 주님은 우리를 만나주면 이 길은 눈물이 없이는 갈 수가 없고 정말로 무디 목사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것 같이 우리 하나님은 정말 무지하고 사람이 볼 때는 연약한 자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역사는 지금도 일어납니다. 아멘. 병든 나사로를 고친 예수님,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거친 사람이 볼 때는 그렇습니다. 뭐 보기가 좋고 화려할 수 있어요. 우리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에 왜 이 본문의 말씀을 주셨을까요? 지 한 번쯤 내가 내 환경과 내 자녀들 마음속에 병들어 있지 않나, 성도들이 병들어 있지 않나, 한 번쯤 우리 예수님을 만나면 깨닫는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저는 그런 병에 있다가 주님이 찾아오셔서 빛 대신 예수님께서 내 마음속에 광명의 빛으로 오셨어요. 살아계신 하나님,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이 오셨어요. 아멘. 그분이 오시니 모든 질병이 다 치료받았습니다. 할렐루야. 간증은 필요 없죠. 제가 병원에 다 하나님께서 다 일제 발에 그러면서부터는 100% 순종, 순종, 순종의 길을 갈 수밖에 없더라고요. 제가 정말로 말을 수 없는 나도 고난과 연단을 걸쳐서 정말로 공중파, 지상파, 지하, 전 모든 환난과 핍박을 받았습니다. 환난이 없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알겠습니다. 환난과 고난이 없으면 어떻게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 환난과 고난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아멘. 고난이 내게 있는 게 유익이라고 말씀하셨죠. 고난을 주셔야지 우리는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그래 예수님이 만나 주셔요. 내가 간절히 찾기 때문에 간절히 내가 예수님을 나를 살려달라고 내가 주님 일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100% 그렇지만 우리가 또 살아 죽은 것 같지만 또 살아나. 내 마음속에 심령에서 나라는 주인은 계속 살아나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계속 무릎 꿇고 전진하고 나가고 나를 자복하고 정말로 사도 바울처럼 나를 말씀으로 날마다 복종하고 칠 때 예수님께서 만나주고 내가 변화되고 말씀으로 채우고 성령님이 오셔서 내가 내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우리가 거듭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말씀으로 이 마음에 우리가 내 생각이 깨져야 됩니다. 내 머릿속에 지식이 많이 들어서요. 지식을 우리 누가 내가 깰 수 없어요. 하나님이 깨주셔야 돼요. 아멘. 마음속에 머리에 들은 게 다 파쇄돼야 돼요. 말씀으로 이 말씀이 레마가 돼서 오시고 내 말씀을 이 말씀에 성령님께서 나를 통치하고 잡아가셔야 내 마음속에는 머릿속에는 이걸 빼는 작업을 예수님이 하시는 겁니다. 아멘. 성령님이 하셔요. 반드시 성령님께서 내가 끌림 받아야 돼. 내가 그러면 나는 죽어야 되는데 우리가 그게 정말로 쉽지 않더라고요. 저는 쉽지 않더라고요. 예수 믿는 게 정말로 내가 믿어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내가 복종하고 순종하고 노력하고 자복하고 내가 통회 자복하고 회개할 때 주여 죄인 여기 있습니다. 온 찬양 주여 이 죄인 여기 있습니다. 죄인 부를 때 나를 불러주시옵소서. 찬양 속에 그대로 역사하십니다. 아멘. 그럴 때 우리의 심령의 병을 치료하여 주시고 모든 병이란 병은 예수님께서 다 치료하십니다. 아멘. 그리스도께서 한 번, 두 번 그렇지만 우리가 정말로 우리가 믿음이 분량대로 다 틀리기 때문에 한 번에 주님이 만져 치료할 분이 있고 또 이렇게 장기적으로 놓고 치료할 부분이 있어요. 그게 순종이고 복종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 베데스다 연못이라 하는데 거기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거기에 행각이 다섯이 있고 그 안에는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절고 혈기 부리고, 혈기 부린다는 거예요. 혈기는 날마다 어디 가서 혈기가, 내 혈기가 살아있다. 내가 자가 살아있다는 거예요. 내가 성령이 충만해야 되는데 내가 살아있다는 게 내가 아주 안 죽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병든 자, 맹인, 다리 저는 자, 쫄룩바리, 지금 요즘에 의학이 발달해서 우리가 세상의 병원에 가서 말하면 암 환자, 결핵병, 모든 질병이란 질병은 다 갖고 있는 거예요. 귀신 잡혀있고 악한 영에 잡혀있다는 겁니다. 그 말씀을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마른 병이 뭐야? 말라 병들어 뼈가 골수가 다 말랐다는 게 뼈까지 말랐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말씀을 해줘요. 이 영적 세계가 들어가면 우리가 이런 자가 아닌가. 여기에서 우리가 하는 내가 죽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게 해서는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셔야 됩니다. 아멘. 그러면 나의 말린 심정, 내가 혈기가 충만하다는 거는 옆에서 대화를 하면 알아요. 모든 게 내가 죽어 있는지 살아있는지, 내가 예수님이 내 속에 들어와 있나, 성령님이 내 주인인가 내가 주인인가, 아주 간단하더라고요. 그냥 대화 몇 마디 하면 내가 살아있으면 아직 내 혈기가 충만해. 나는 똑똑하고 박식하고 지혜롭고 내가 철학자야. 나는 소크라테스가 그래. 소크라테스가 한 이야기가 있어요. 소크라테스가 왜 그랬어? 그런 우리가 소크라테스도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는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죽은 거 같지만 아직도 살아있고 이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한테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 정말로 내가 이렇게 혈기가 충만합니다. 내가 병들어 왔습니다. 내가 맹인입니다. 맹인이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아직 눈으로 못 먹는다는 거예요. 마음으로 못 먹는다는 겁니다. 아멘. 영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먹어야 돼요. 심령에 먹어야 됩니다. 눈으로 먹어야 돼요. 예수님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내 속에 강하게 말씀으로 선포할 때 주님은 내 속에 들어와 일하시고 싶다는 거예요. 나는 네 주인이 돼. 너희는 물러가라는 거예요. 나보고. 그렇게 해서 그렇습니다. 은혜 주는 방법은 다 틀려요. 저도 은혜를 하나님을 계속 보시면서 이렇게 오늘도 여기 오는 걸어갈 때도 은혜를 아주 그 폭포수같이 불같이 부셔요. 그리고 차 운행하고 교통을 지하철을 타든 어디 타도 성령님이 순간에 나와 상관이 없어. 주님은 찾아오시더군요. 찾아오셔서 폭포수같이 부으시는 거예요. 간절하게 눈물이 그냥 솔솔솔 막 솟아올라오는 거야. 주님이 나를 사랑하네요. 사랑한 나는 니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사랑이잖아요. 하나님은 전능자는 사랑이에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야. 나는 네 주인이 되고 싶어. 나는 너를 쓰고 싶다는 거예요. 결론은 니는 내 심부름꾼이 돼. 니는 종, 쉽게 말해 하인이 되라는 거야. 하인. 나는 주인이라는 거예요. 그걸 나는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오늘도 나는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지하철 타고 왔어요. 이제 오늘 오는데 여기 온데 한 2시간 반, 차로만 2시간 반 꼬박 걸려요. 나머지 갈아타는 시간 다 빼고 이제 출발하는 시간까지 하면 3시간 걸려요. 제가 역 상일동까지 오면은. 근데 주님이 지하철에서 또 찾아오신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마스크를 주신 게 나는 너무 감사한 거예요. 마스크를 하나님이 씌워주신 게 너무 감사해요. 절제를 할 수 없는 거예요. 절제를 할 수 없어. 그냥 수도꼭지다 굴굴굴굴굴 그냥 불을 내리시고 주님이 나는 사랑이다. 사랑이라는 말, 사랑이라. 나는 치료하는 여호와다. 치료하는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예수를 나를 증거하라는 겁니다. 주님은 2000년 전이나 지금 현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 아들 예수 독생자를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전하라는 거예요. 반드시 책임은 아버지가 하신답니다. 아멘. 우리는 심부름꾼이니 내 마음대로 내가 마음에 드는 걸 전하는 거 아니에요. 명령하시면 우리는 순종하고 선포만 하는 겁니다. 아멘. 그게 심부름꾼이에요. 주인은 따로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얼마나 눈물을 통제할 수 없는 거예요. 마스크를 내가 마저 다 그냥 굴굴굴. 그리고 내가 손수건을 2개씩 갖고 다녀. 잠깐 어떨 때 너무 주체가 안 돼가지고 이게 너무 감사한 거 아닙니까? 남은 은혜 달라고 사모해서 해도 안 주는데 하나님, 그게 결론은 무엇인가? 주님을 항상 내 마음속에 모시고 다니는 거, 성령님을 찾는 거, 주님은 내 속에 계신다는 겁니다. 아멘. 그런 폭포수 같은 은혜를 주십니다. 그 사랑 때문에 더 이상 다른 거 볼 수도 없고 누구하고 같이 이렇게 할 수도 없어요. 이렇게 우리가 혈기를 부린다던가 언성이 높아지면요, 기도가 문이 막힙니다. 기도 하나님 안 시켜줘요. 하나님과 단절돼요. 성령님께서 개입 안 합니다. 절대 주권자는요, 이사야 말씀에 이사야 예수 말씀하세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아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 우리가 어떻게 거룩할 수가 있습니까? 우리는 도저히 거룩할 수가 없어요. 근데 왜 주님은 우리 보고 거룩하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거예요. 한 영혼이 천국 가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숫자의 관계가 없습니다. 영혼을 사랑하기 때문에 영혼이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님은 복음입니다.
복음을 전하고 구원을 받아야 됩니다. 구원에 가는 길에 우리가 천국을 가야 돼요. 천국 가는 길이 여전히 또 있어요. 성경의 말씀에. 그 길을 가면 우리 영생으로 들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영생은 영원한 천국, 영원한 복락을 누리는 곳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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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받고 우리가 천국 길을 가는 겁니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요, 성령님이 오시는 겁니다. 성령님은 나의 인도자요, 나의 스승님이요, 우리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류와 이 백성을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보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걸 간섭하신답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아멘.
아멘.
그래 천국 가는 겁니다. 한 영혼이 정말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곳의 영혼을 사랑하셔서 보내주셨습니다.
아멘.
주님은 날 보고 말씀하셔요. 배워갖고 지식, 세상 지식으로 절대 못 가는 곳은 천국이다. 인류 대학을 나 절대 못 가는 게 천국이라는 거예요. 천국은 1대1이라. 성경대로 하나님은 오시고 성경대로 진행하고 영원 알파 오메가 아멘 주 예수요 1대1로 다 주님을 재림주를 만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제가 여기를 오면서도 주님 하나님께서 제 그렇죠. 아는 분은 알고 모르는 분은 성전을 하나님께서 이 재난을 참 귀하게 쓰십니다. 사람이 볼 때는 이런 연약해 보이지만 하나님께 순종하고 복종하는 자는 여기에 훈련이 끝나면은 하나님께서 단계 영적으로 이 영적 세계를 열어주고 지경을 열어주고 합니다. 아멘.
아멘.
저는 하나님께서 이제 여기 이제 성전에 들어오기 전에 오살리 기도원에 한 3년을 다니면서 1년 내에 1년씩 계속 금식 또 보식 금식 보식을 하면서 계속 훈련을 시키시더라고요. 오살리 기도원에 아주 그냥 보식하면 또 금식하고 올라가고 또 보식하고 또 금식하고 그렇게 한 3년을 훈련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강남 금식 기도원으로 또 인도를 시키더군요. 거기에서 끝나니 훈련이 거기서 끝나고 또 천보산 기도원에 또 불바다를 계속 인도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여기를 이제 하나님께서 정말 인도하시는데 여기는 그때는 새카맸어요. 지금은 하얀 폼포렉을 발라서 하얗지만 그야말로 까만 폼포렉 이렇게 전체 아주 까만 걸 다 발라갖고 폼포렉을 해놓은데 나는 이 성전을 주신 게 너무 감사하고 우리 임명 원장님 지금 천안에서 위대한 약속교회를 섬기고 지금 여기 한마음교회를 섬기고 계시지만 내가 참 마음속으로 정말 내가 언제도 그 전에도 한번 그랬어요. 원장님, 이 성전은 사람이 볼 때하고 주님이 보시는 건 틀려요. 그때 맞아 맞아 그런 대화도 했어요 제가. 근데 여기에서 훈련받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주의 종들이 사명을 가지고 전도자라고 하고 목사라고 하면서 오면 여기를 통과하는 분들이 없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환경이 안 좋다, 이렇다 저렇다 불평, 환경을 보고 그래요 그래요. 하나님은 환경에 그걸 능가해야 돼요. 하나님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정말 아무것도 없는, 제가 여기 있을 때요, 제가 여기 주신 거면 감사하지요. 저는 그때 어떤 환경에 살았는지 아세요? 이 판넬문 있잖아요. 저거 주방문 그런 데서 살았어요. 보증금 225만 원 살았어요. 지하에 옆에 붙임문에서 여기에 살 때 저 그리고 살았습니다. 하나님 은혜로 그리고 은혜 받고 은혜만 사모하고, 저는 여의도 순복음 거기를 하나님께서 은혜 받고 거기서 신앙생활하고 하나님께서 기도하면서 대조동으로 가라, 대조동 신학을 가라. 왜 선배 목사님 어르신들이 영상신학으로 가라고 안수기도까지 하더라고요. 하나님께서는 대조동으로 가라고 나를 몰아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대조동 가서 하면서 편입을 장로교단으로 합동신학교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도 한 번도 한 해도 건너뛰지 않고 계속 공부는, 하나님의 공부는 전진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면서 은혜 은혜 그야말로 정말로 하나님의 그 하늘의 비밀적인 영의 세계 빛으로 보이신 하나님. 하나님은 빛으로 오셨어요. 빛 대신 예수님. 요한 1서, 2서, 3서에 보면 하나님은 사랑이래. 요한 사도는 사랑의 사도입니다. 아멘. 사랑의 사도예요. 우리 요한 사도를 통해서 우리가 사랑하는 걸 배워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고, 요한 사도도 처음에는 하나님의 사랑의 사도가 아니었어요. 근데 하나님을 자꾸 예수님이 만나고 만나고 하다 보니 하나님께서 개입하고 개입하고 하나님이 한 번 한 번 발걸음 발걸음 가면서 순종 순종 복종하면서 이제 사랑의 사도로 하나님께서 요한 사도를 쓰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 사도 속에 들어와서 계시는데 사랑의 사도라. 요한 1서에서부터 요한 3서까지 조금의 그 사랑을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하시고, 또 복음서를 봐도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한 분이 각별한 요한 사도입니다. 아멘. 우리가 그 사랑을 받은 그게 뭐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으면은 내 마음이 그냥 부들부들해지고 그냥 은혜가 됩니다. 아멘. 용서할 수 없는 게 용서가 되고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 기도할 때 하나님이 회개의 영을 부어주기 때문에. 근데 그게 반드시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를 회개를 시킵니다. 아멘. 성령님이 간섭하면 회개를 시켜요. 회개 않고는 우리가 마음이 녹아지지 않아요. 타지질 않아요. 회개를 무지무지하게 시켜요. 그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회개, 우리 그야말로 선진들, 우리 유괴 조상들이 믿지 않았던 그 죄를 다 회개시켜. 다 회개해야 돼. 저는 그렇게 왔습니다. 저는 그러면 그 영적 세계를 성령께서 계속 끌어가, 계속 말씀 속으로 끌고 가시는 거예요. 말씀 속에. 그럼 이 말씀 이렇게 구절을 주세요. 그 말씀에 읽을 때 성에 콩 물이 굴굴굴굴고 말씀에 그러면 붙들고 또 이렇게 기도하고 찬양 계속 기도하는 성령께서. 그러면 이 성령 이 말씀은 레마잖아요. 영이잖아요. 예수님께서 주신 이 문자 그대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 말씀이 예수님이 내 속에 머릿속으로 들어와서 이 머리에서 목으로 내려와서 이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영이 들어와야 됩니다. 아멘. 우리가 일반 성도가 아니고 지금 우리는 다 하나님의 사도요 직분자요 하나님의 쓰는 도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는 네 안에 거하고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고 같이 살고 싶다는 거예요. 요한복음에 쭉 보면은 나는 네 안에 거하고 내가 네 안에 거한다고 같이 동행하고 일평생을 살아가기를 소원이에요. 그게 예수님의 소원이고 유언이에요. 유언의 말씀을 계속 기록하 내 말을 배우고 가르쳐서 내 말을 먼저 너희가 배우고 가르치고 선포하라는 거예요. 그 말씀이 사복음서에 보면 쫙 기록이 되어 있더라고요. 예수님께서 네가 먼저 배우라는 게 네가 주님이 나한테 그렇게 말 네가 내 말을 배워서 내 말을 이 마음속에 내려오게 배워서 이걸 네가 먼저 배운 자로서 가르치라는 거예요. 선포하라는 게 죽어가는 영혼들, 안 믿는 자, 이방인들 놓고 구원시키라는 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러면 누가 일했습니까? 예수님이 일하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병든 자를 치료하시고 대표회장님 오셨네요. 강영준 목사님 감사합니다. 박수로. 제가 조금 하고 강영준 대표 총회사님 오셨으니 또 이렇게 너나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게 좋은 거예요. 혼자 뭐 설교한다고 은혜 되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받은 은혜 뭐 총회장님이 오셨는데 뭐 세워드려야지 안 세워주면 어디에. <laughs> 하나님 그래서 영적 서열인데. 아멘. 그렇습니다. 저는 제가 받은 은혜를 이렇게 제가 받아서 하나님이 그런데 여기를 통과하고 성전에 통과를 못해. 그래 통과를 하고 나니까 하나님이 또 중화동에 주시더라고요. 2층에 또 중화동에 이제 그 사역을 이제 순복음에서 이쪽 여의도에서 이쪽으로 옮기니까 이제 이렇게 합동연합총회 강영준 우리 대표 총회장님 그 만남을 주신 거요. 만남을 주셔서 계속 일을 하게 하는 거예요. 계속 하나님이 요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요렇게 해자라 요렇게 해라 간섭을 계속 금식을 일주일씩 시켜가면서 나를 금식하러 가냐? 그냥 못 날아먹이 말을 안 들으니까 굶겨 죽이려고 나를 오살리 <laughs> 강남 금식 기도가 일주일씩 금식해서 그러면 그냥 가서 굶고 그 강사님들 시간 주시는 말씀 은혜 받고 있으면 주님이 싹 열어줘요. 딱 열어주시는 드르르 앞으로 해갈 일을 쭉쭉쭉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어떻게 주인 말을 우리는 들어야 될 수밖에 없어요. 복종할 수밖에 없어. 인간의 생각으로는 정말로 다 튀어나오고 싶고 나도 안 하고 싶어. 근데 주인은 누가? 예수님이기 때문에 아이고 죄송합니다. 회개합니다. 또 그리고 주님 앞에 그러고 왔어. 지금까지도요. 제가 뭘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협력하여 선을 일해서 오늘 이렇게 또 이 자리에 하나님이 여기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아멘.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왔어요. 우리가 성전 하나님 이 베데스다 연못에 병든 자도 치료해 주시고 이제 모든 악귀 귀신 들린 자 고쳐주시고 사복은 세복은 죽은 나사로도 살리고 오병의 기적이 되어 이러고 물고기 5개 보리떡 5개를 5,000명을 먹이고 남고 또 12바구니도 막 남기고 누가 해? 예수님밖에 못하더라고요. 예수님 전능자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분이 내 속에 들어오니까 사도들을 통하고 예수님이 직접 일하셨어요. 그 기적이 우리도 주님이 내보다 더 큰 일 한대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 말씀을 믿으라 그랬는데 믿음은 순종이잖아요. 우리가 믿고 그냥 나가는 거예요. 아멘. 근데 믿고 의심하면은 기도를 하나만 하래. 그러니까 절대 의심은 눈곱만큼 또 하면 안 돼요. 아멘. 그냥 믿고 순종하고 나가는 거야. 남 떨어져 떨어져 죽어라 하면 떨어지는 게 일단은 죽든지 살든지 책임은 주님께 맡기고 아멘. 그게 순종입니다. 아멘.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고 축복하십니다. 아멘. 그러면 주님께 마음껏 나를 쓰라고 맡기는 거예요. 이 육신을 맡기고 내 육신을 먼저 맡기되 그럼 영을 주님께 무릎 꿇고 그러면 맡겼으니 주님이 나 육신을 마음대로 끌고 다니시는 게 영으로 성령께서. 그러니까 기도해야지. 내가 성령님의 음성을 똑바로 들이 성령님의 음성을 못 들으면 누구야? 마귀가 끌고 다니는 거예요. 내 속에도 또 마귀 역사도 합니다. 그래서 분별의 영을 가지라는 거예요. 아멘.